애플이 지난 유월 더블유더블유디씨 이공일구를 통해서 우리가 아이폰, 아이패드, 애플워치, 맥 등에서 앞으로 사용할 새로운 오에스 버전들을 공개를 했습니다. iOS 십삼 그리고 iPadOS, watchOS 육, macOS, tvOS 십삼 등이 그 주인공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그 현장에서 이러한 새로운 오에스들을 통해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device들이 어떻게 변화를 할지 직접 그 현장에서 소식을 전해드리기도 했었죠. 그리고 개발자 버전을 설치를 해서 어떻게 달라졌는지 직접 보여드리기도 했습니다. 당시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나도 빨리 사용해보고 싶다라는 댓글을 많이 주셨는데요. 드디어 일반인 분들도 사용할 수 있는 iOS 십삼, iPadOS, macOS, tvOS 퍼블릭 베타 버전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public 베타 버전이 빠르게 공개가 되었는데요. 아마도 직접 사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오늘 이퓨 채널에서는 새로운 오에스들을 먼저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애플 베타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이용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빠르게 IT 소식 그리고 리뷰를 전해드리고 있는 IT 칼럼니스트 이퓨입니다. 오늘은 아이패드 십삼 그리고 iPadOS public 베타를 설치를 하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에스들을 설치를 하기 위해서는 애플 베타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사이트에 방문을 하고 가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미 가입이 되어 있으신 분들은 로그인만 하시면 되는데요. profile을 다운로드 받아야 하기 때문에 브라우저는 사파리 브라우저를 사용을 해서 애플 베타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사이트에 방문을 해주세요. 네, 애플 베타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페이지에 대한 안내를 볼 수 있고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 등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먼저 가입하기를 눌러주세요. 만약에 이미 베타 프로그램에 가입이 되어 있으신 분들은 로그인을 그냥 해주셔도 됩니다. 저는 이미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로그인으로 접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로그인을 마치면 macOS, iOS, iPadOS, tvOS를 볼 수가 있는데요. 아이폰이기 때문에 iOS가 선택이 된 상태에서 자, 아래쪽에 보면 시작하기, 피드백 제공, 그리고 백업하기라는 걸 볼 수 있는데 여기서 iOS 기기 등록을 선택을 해주세요. 자, iOS 기기 등록을 선택을 하면 먼저 iOS 백업을 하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public 베타 버전도 정식 버전이 아닌 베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아이폰을 꼭 백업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튠즈를 이용해서 백업을 해주십시오. 그리고 백업이 끝나고 나면 아래쪽에 있는 profile 다운로드를 통해서 profile을 다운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개발자 버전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백업을 다 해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profile 다운로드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 웹사이트가 구성하는 profile을 다운로드 하려고 합니다. 이 동작을 허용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데요. 자, 허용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럼 자, 다운로드가 됐죠. profile이 다운로드가 됐고요. 네, 그렇게 profile을 다운로드 받은 걸 완료를 하시면 설정으로 가시면 profile이 다운로드 됨이라는 메뉴를 볼 수가 있죠.
여기서 누른 다음에 여기서 설치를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암호를 입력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동의를 볼 수가 있고, 여기서 동의를 해서 설치를 눌러주시면 재구동을 하면서 iOS 십삼으로 업데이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미 개발자 베타 버전을 업데이트를 해놓은 상태에서 재시동을 하지 않고 이미 iOS 십삼 버전이 업데이트가 되어 있는 상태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다크 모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iOS 십삼 버전이 어떻게 달라졌는지는 위에 있는 영상을 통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iPadOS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iPadOS도 앞서 보여드린 iOS 십삼과 동일한 방법으로 업데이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더블유더블유디씨 이공일구에서 공개된 iPadOS는 이젠 아이패드만의 오에스가 생겼고 더 많은 기능들이 추가가 된 걸 볼 수가 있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다크 모드 등이 적용됐고 이렇게 위젯 등을 띄워서 사용할 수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죠. 역시 여기서도 iPadOS에 대한 설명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Enroll Your iPad를 선택을 하세요. 아직은 완벽하게 한글화가 안 돼 있고 이 베타 프로그램도 영어가 중간중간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iPadOS 역시 베타 버전이기 때문에 아이튠즈를 이용해서 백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먼저 백업을 해주세요. 방법 잘 설명되어 있으니까 백업을 해주시고 역시 프로파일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브라우저는 사파리 브라우저를 사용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허용을 눌러주시면 다운로드가 완료가 됐죠. 자, 완료가 됐으면 설정으로 이동하시면 프로파일 다운로드가 됐다고 안내가 되어 있고요. 여기 위에서 설치를 눌러주시고 비밀번호를 눌러주게 되면 역시 동의를 하게 되죠. 프로파일 설치. 자, 완료가 됐고, 그러면 역시 아이패드도 재부팅을 통해서 iPadOS를 설치를 하게 됩니다. 제 아이패드 미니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에는 이미 개발자 버전을 업데이트를 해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위젯을 띄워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이번 개발자 버전 베타 투에서도 다양한 기능이 좀 변경된 걸 볼 수가 있었는데, 그 변경된 내용들을 이제는 퍼블릭 베타에서 여러분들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면 iPadOS나 iOS의 안정성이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백업만 잘 해두신다면 iOS 십삼 그리고 iPadOS를 업데이트를 해서 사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애플의 iOS 십삼 그리고 iPadOS 퍼블릭 베타 버전을 설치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새로운 오에스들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직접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은 직접 다운로드 받아서 꼭 백업은 해두시고요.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해보시고 미리 경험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빠르게 IT 소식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